안녕하세요. 갓바위입니다. 지금부터 제주도 금능해변에서 좀 풍경을 촬영합니다. 제주도에서도 참 운치가 있고 경치가 좋은 야자수 그늘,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보트를 타고들 있는 그 젊은 친구들이 많네요. 지금 10월 오늘이 7일인데 저희는 어제 비행기 타고 왔어요. 작년, 재작년에는 자캠을 하였는데 이곳에서 자캠을 했는데 올해는 백패킹, 그냥 텐트 치고 캠핑으로 한 7명이 왔습니다. 여기가 그 야자수 나무가 있고 아주 캠핑하기 좋은 무료 캠핑장입니다. 예, 한번 경치들 보시고 여기 제주도 오시면은 여기 꼭 한번 들러서 캠핑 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 야자수 나무가 어디 뭐 외국 그 동남아의 그 열대 우림 지역 같이 아주 야자수 나무가 울창하게 멋진 그 장소군요. 지금 각자 그 텐트들 치고 휴식도 하고 지금 낮 12시가 다 됐는데 아주 날씨도 화창하고 바람도 뭐 적당히 불고 아주 경치가 좋은 곳인데요. 텐트들 아주 지금 연휴 내일 모레 글피가 계속 한글날이고 또 대체공휴일이라 연휴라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왔군요. 저희 친구들 친 텐트입니다. 제 텐트도 저쪽 보이네요. 여기서 한 2박 있을 예정입니다.
이쪽에 저희 친구들이 지금 타프 오고 텐트 치고 지금 커피 먹고 있는 중이네요. 제주도에 이렇게 야자수가 큰 데는 여기가 제일 야자수가 많은 것 같습니다. 금능해변입니다. 여기 또 자캠으로 오신 분이 있네요. 저희도 작년, 재작년에는 자캠으로 왔는데, 하늘도 구름이 아주 화창하고 전형적인 가을 날씨네요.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도 꼭 제주도 금능해변에서 캠핑이나 아니면은 뭐 숙박에 가까운 데도 그렇고 요 금능해변에서 경치를 즐감하시기 바랍니다. 너무나 좋은 곳이군요.
이만 촬영을 중지하겠습니다. 기회 되시면 꼭 제주도 금능해변에 놀러 오세요. 감사합니다.